안녕하세요. 드디어 Q&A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너무 영상을 오랫동안 안 올렸어가지고 빨리 Q&A 영상을 올려야 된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너무 일정이 바빠서 맨날 바쁘다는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일정이 너무 바빠서 이제야 찍게 됐어요. 근데 이거를 안 찍는 중에도 계속 빨리 찍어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구독자분들이 매장으로 찾아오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궁금한 게 많으신가 보다 해서 빨리 Q&A 영상을 최대한 빨리 준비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Q&A 말고 그냥 댓글을 읽어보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왜냐면 제가 댓글을 읽으면서 되게 힘을 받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감사 인사도 전할 겸 그냥 댓글도 같이 읽어볼게요. 아마 Q&A 영상이 두 개로 나뉘어질 것 같아요. 생각보다 댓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아서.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 보니까 막 10,000명, 20,000명 돼서 Q&A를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많아서 하고 있긴 하지만 Q&A를 하고 있긴 하지만 너무 방정 떠는 것 같아요. 아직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첫 번째 영상에 이지혜님. 혹시 제가 아는 그 향수 브랜드 백지 맞나요? 아, 영광이에요. 향수마다의 스토리나 상황이 너무 인상 깊었고 계속 보틀 디자인이 생각날 정도로 매력적이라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되네요. 하트하트. 향수 영상 여러 개 올려주셨던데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하네요. 영상 감사합니다. 앞으로 향수를 사랑하는 한 명의 팬으로 시청자로 곁에 오래 남고 싶어요. 향수 하나를 만들기 위해 쏟아내는 땀과 열정을 기억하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제가 이거를 마침 딱 일도 많고 힘들고 인생의 현타를 겪고 있을 때 이 댓글을 읽었어가지고 약간 눈물 그렁그렁 하면서 읽었던 기억이 나요. 진짜 이런 응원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 맘 아시죠? 뿅! 그리고 짹짹오지님, 월 수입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정확히 조향사인가요? 아니면 조향 디자이너인가요? 저는 브랜드에서 향수 그리고 디퓨저, 룸스프레이 제품을 만들고 직접 향을 조향하고 있는 조향사입니다. 월 수입은 매달 불안정하고 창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이기도 해서 불안정한 편이고요. 정확히 얼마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 만약에 제가 창업한 회사가 아니고 그냥 어떤 회사에 속해 있는 조향사라면 뭐 고정적인 수입이 있겠지만 저는 제가 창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불안정해요. 그리고 조향사마다도 수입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보통 조향사는 얼마를 받습니다, 이렇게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영주와이님, 안녕하세요. 조향사라는 직업을 관심 있어 하는 고3 수험생입니다. 학생들이 되게 조향사라는 직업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질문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산타님, 헐, 왜 이제서야 Saylog님의 영상을 보게 된 것일까요? 현재 조향사라는 직업을 꿈꾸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Saylog님의 채널을 뒤늦게라도 발견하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지금 올라온 영상들 전부 집중해서 본 다음에 다음 영상 또 기다리겠습니다. 아직은 국내에서 생소할 수도 있는 직업이라 이렇게 작업하는 영상을 담은 영상을 볼 줄은 몰랐네요. 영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말이 진짜 맞아요. 아직 국내에서는 생소한 직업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향사가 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식 뭐 그런 코스, 정규 과정이라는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판사나 변호사가 되고 싶어요 하면은 뭐 법대에 먼저 가세요. 법대에 가서 로스쿨을 가세요. 이런 코스가 있지만 조향사는 딱히 그렇게 정해져 있는 코스가 없을 뿐더러 국내에 마련되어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 막 많지도 않고 공신력 있는 시험이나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짹짹우지님 또 질문을 하나 더 해주셨는데요. 조향사가 되고 싶은 고등학생입니다. 화학공학과로 진학을 한 후엔 어떤 식으로 취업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세요. 근데 이게 조향사가 되려면 화학적인 지식이 있으면 좋지만 꼭 화학공학과를 나와야만 한다는 의무는 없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 조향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 화학공학과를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아요. 옐하님, 헐, 조향사 브이로그라길래 왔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백지라뇨. 감사합니다. 백지를 알아주셔서. 꽃동님, 저도 조향사가 꿈인데 너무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 늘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편재웅님, 개인 향수 공방인가요? 열중하시는 모습이 멋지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영상에서 나오는 곳이 백지 매장이고요. 향수 공방이 있어요. 그래서 체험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직업 체험의 의미라기보다는 그냥 만들고 싶은 향수를 하나 만들어갈 수 있는 DIY 향수 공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혜진님, 꼭 방문해보고 싶어요. 하트. 감사합니다. 하트. 에코님, 젊은 나이에 사업 시작하셔서 조향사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매력적이세요. 감사합니다. 갱진님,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조향사라는 직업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응원합니다. 구독할게요. 진짜 이렇게 허접하고 별거 없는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진짜 다 천사 아니세요? 집안양양님, 와, 너무 멋져요. 다음에 꼭 매장 들러봐야겠어요. 저만의 향수도 만들어보고 싶네요. 응원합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구독자분께서 또 향수 공방을 체험하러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혹시 백지 향수 공방 어디서 알게 되셨어요? 이랬는데 저 사실 Saylog 구독자인데 신청해서 이거 하게 됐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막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여기가 영업을 하는 매장이다 보니까 막 오랫동안 뭐 멘티 멘토처럼 질문하고 질문을 받아주고 하기에는 어렵기도 하고 제가 많이 곤란하다는 거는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매번 매장으로 가진 않거든요. 다른 관리하는 매장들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매장으로 찾아오셔도 저를 못 볼 수도 있어요. 김혜빈님, 매장 꼭 들러보고 싶어요. 앞으로도 브이로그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요즘 뜸했는데 다시 열심히 좀 올려볼게요. 김연주님, 다른 각도로 조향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생각한 순간 장면 전환이 딱. 세희씨의 귀여운 모습 잘 보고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소예리님 구독 꼭, 감사 꼭. 김규원님, 조향에 대해 잘 몰랐는데 설명이랑 영상이랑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설명을 잘 못하는 편인데 영상도 재미없기도 하고 근데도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성이름님, 제 꿈이 조향사인데 어떤 루트를 밟고 가야 조향사가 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대학은 꼭 나와야 되는지, 가면 무슨 과가 있는지 뭐 이런 거요. 조향사라고 해서 꼭 어떤 학교를 나와서 어떤 과를 가야 합니다 이런 건 없거든요. 정해진 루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루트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우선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화학과를 졸업했고요. 따로 조향교육을 받았는데 이 조향교육기관의 이름은 센토리라는 곳입니다. 서울에 소재한 교육기관이고 이런 조향교육 말고도 공간향 컨설팅이나 다른 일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되게 큰 회사고요. 제가 여기에 다니지 않았다면 꿈이 바뀌었을 것 같을 정도로 엄청 만족하면서 다녔고 지금도 제 인생의 가장 큰 터닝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교육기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네이버에 센토리라고 치시면 되고요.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방문 상담도 가능할 거예요. 느림의 미향님, 향 매력적이죠? 네, 맞습니다. 매력적이죠. YJK님, 안녕하세요. 학교 프로젝트 때문에 조향사라는 직업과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메일 주소를 알 수 있을까요? 이수아님, 조향사가 꿈이라 여러 향수를 사서 냄새를 맡아보고 경험해보고 있는데 백지에서 나온 향수 꼭 사서 맡아보고 싶네요. 아, 여러분, 저 그거 생각 중이에요. 제가 가볍게 장난처럼 시작한 유튜브지만 벌써 구독자가 500명이 됐는데요. 그래서 원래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500명 기념으로 약간 향수 보내드리는 이벤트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어떤 향수를 하면 좋을까 생각해보다가 제가 영상으로 이제 백지 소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 향은 이런 느낌이고 이 향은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해서 가장 받아보시고 싶은 향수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드리는 걸로 하는 거 어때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그게 되지 않을까, 이벤트 영상이 되지 않을까. 나 또 먹었어님, 제 꿈이 조향사인데요. 어떻게 하면 조향사가 될 수 있는지 알고 싶어요. 아까 질문 나왔던 걸로 대신 답해도 될까요? 하하욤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조향사는 주말이나 공휴일은 못 쉬죠? 주말 근무는 필수인가요? 아니요. 조향사는 충분히 주말이나 공휴일 쉴 수 있어요. 다만 제가 직접 창업한 브랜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기 때문에 휴무가 없을 뿐이랍니다. 박소연님, 조향사님 너무 멋있어요. 이번 영상도 깔끔하고 귀여우세요. 매장 꼭 방문하고 싶어요. 아, 여러분, 제가 카메라 막 브이로그 찍을 그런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물론 그런 장비들이 다 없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그래도 화질이 막 엄청 많이 깨지진 않는데 그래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은 카메라로 찍어보고 싶어요. 연연연연연연연연님, 조향사 멋있다. 구독할게요. 감사합니다. 칸비님, 조향사의 평균 연봉이 어떻게 되나요? 이것도 아까 답변 드렸던 걸로 대신 대답할게요. 토니홍님, 안녕하세요. 저도 장래희망이 향료 연구 쪽이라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자주 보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자주 오세요.
련규님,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 이번에 학교 진로대회 중에 내가 되기를 원하는 직업을 가진 직업인을 인터뷰하는 대회가 있는데 괜찮으시다면 <laughs> 이메일로 인터뷰 가능할까요? 근데 이런 요청이 되게 많으세요. 진로 관련해서 인터뷰를 해야 돼서 메일로 인터뷰를 할 수 있냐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아서 이거를 네, 보내세요 하면은 너무 많은 분들이 다 그런 인터뷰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다 대답해드리고 싶은데 약간 어려워요. 남주아님, 진지하게 조향사가 꿈인데 골짜기라서 시내로 가려면 한두 시간 버스를 타야 그나마 향수 공방이나 향수 가게를 찾을 수 있어요. 자퇴하고 학원을 다녀볼까 생각 중인데 조향사 되는 법이나 어떻게 하면 조향사의 길을 갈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분이 고등학생 분이시라면 저는 자퇴를 절대 권하지 않아요. 학교를 자퇴하면서까지 학원보다 학교가 중요, 학교보다 학원이 중요하지 않아요. 우선 필수적인 거는 중고등학교를, 고등학교? 글쎄요. 고등학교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굳이 다니고 있는 학교를 그만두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혹시 대학생이시라면 학교가 안 맞고, 과가 전혀 맞지 않고 그냥 본인이 결정하셔야 되는 거긴 한데, 근데 학원을 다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조향교육기관에서 수료를 하고 나서 훨씬 더 많이 발전하고 엄청나게 변화한 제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도 느꼈기 때문에. 근데 자퇴를 하면서까지 학원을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화학공학과가 아닌 과를 나오셔도 돼요. 다만 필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직업이 조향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촉을 계속 곤두세우고 있어야 되죠. 빠세님, 제 꿈이 조향사라서 조향사의 업무와 생활이 궁금했는데 감사합니다. 짹짹우지님, 조향학원을 다니면 무언가가 달라지는 건가요? 조향사는 민간 자격증만 있는데 자격증 관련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이 얘기를 하려고 했다. 지금 한국에 있는 조향사 관련 자격증들은 다 사설 자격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너 이거 자격증 있네? 오케이, 너는 다들 인정한 조향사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적으로 만들어 놓은 자격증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오히려 저는 꼭 그 자격증을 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교육을 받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조향 교육을. 저는 센토리라는 조향 교육기관에서 퍼퓨머리 정규과정 1, 정규과정 2까지 총 2년 정도 교육을 받았는데요. 이거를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엄청 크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아무리 제가 화학과를 나왔더라도 화학의 분자식이나 뭐 그런 특성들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이 향이 어떤 향이고 이걸 쓰면 향이 어떻게 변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거든요. 근데 조향교육기관에선 어떤 걸 배우냐면 처음에는 천연이랑 합성이랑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향을 다 익혀요. 세상엔 정말 많은 향료들이 있고 그런 향료들의 향을 계속 맡아보면서 아, 이건 이런 느낌이야, 저건 저런 느낌이야 하면서 느낌을 익히죠. 올팩션이라고 하는데 하나의 향료를 향을 맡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느낌을 계속 주기적으로 적는 거죠. 내가 오늘은 시트러스 향을 다 맡아볼 거야. 그래서 오렌지, 레몬, 베르가못, grapefruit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해놓고 그런 시트러스 향들을 맡을 때 그냥 상큼하네 하고 그냥 내려놓는 게 아니고 레몬이 오렌지보다 좀 더 까칠까칠한 느낌의 새콤함이다. 좀 더 날카로운 느낌이다. 레몬의 향은 연노랑색을 떠올리는 반면에 오렌지는 그거보다 약간 짙은 주황빛이 도는 노란색을 떠올리게 하는 색이야. 이런 식으로 색감이나 촉감 아니면 온도나 그런 것들, 가볍고 무겁고 등등을 떠올리면서 향을 계속 구체화시키면서 표현을 해나가는 거죠. 그러고 그 다음 주에 또 같은 향을 맡아보면서 저번 주는 날카롭다고 느꼈는데 이번 주에 맡아보니까 거기에 추가적으로 통통 튀는 느낌이 드는 것 같다 하면서 느낌을 계속 추가하면서 그 향을 외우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하다 보면 어떤 향을 맡았을 때 이거 그때 내가 맡았던 레몬 향이 살짝 느껴지는데 그게 들어있나 보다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후각 트레이닝을 olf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도 조향교육기관에서 계속 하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뭐 천연 향료들의 특성이나 뭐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것들과 조화를 이루는지, 이렇게 두 개를 섞었을 때 보통 어떤 향을 내는지, 어떤 어떤 합성 향료를 섞으면 비슷한 향을 낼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엄청 많이 배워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질문들은 또 2탄에 돌아올게요. 아, 이벤트 영상을 하려고 했는데 Q&A만 계속 하다가 끝나버리겠네. 근데 지금 12시 46분이에요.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laughs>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 또 답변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댓글 또 봤는데 말이 너무 느리다고 하시는 댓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많은데 이거 제 나름대로 엄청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저의 영상이고 제가 무슨 수익을 창출하면서 떼돈 벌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 여러분이 그 돈을 내면서 서비스를 받는 거면은 저는 충분히 여러분의 니즈에 맞춰야 하지만 이거는 <laughs> 제가 무슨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아, 말이 너무 느려서 답답해요. 이런 댓글 때문에 약간 상처받고 아, 말 빨리 해야지, 말 빨리 해야지 하면서 영상 찍을 때도 막 조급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그냥 답답하신 분들은 배속을 해주세요. 제가 <laughs> 말을 선천적으로 느리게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가 봐요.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안 돼요. 배속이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This divide. 'Cause you ain't never satisfied. You ain't never satisfied. Put up that drink for you.